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랑쌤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한반도의 운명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한반도의 운명, 지난 과거 역사는 역사 전문가 쌤들께 배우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앞으로 우리의 한반도의 운명이 어떻게 한반도의 운명이 어떻게 바꿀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저의 생각, 저의 짧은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반도의 운명은 우리 한반도의 주인이 만드는 겁니다. 집주인이 집을 가꾸듯이, 집을 예쁘게 꾸미듯이 한반도의 운명은 우리 주인이 대한민국의 국민, 북한의 국민 이 힘을 합쳐서 예쁘게 아름답게 꾸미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한반도 운명은 어떻게 바꿔나갈 것인가를 말하자면 저의 생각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여기가 대한민국이고 여기가 북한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과 북한이 일단은 통일을 해야 되겠죠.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요. 근데 여기서 통일을 반대하는, 아예 대놓고 반대하는 일본과 미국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 국민들 중에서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북간도예요. 북간도, 동북삼성. 요즘 중국이 자기 고구려 역사를 숨기고자 동북삼성을 공정합니다. 동북공정. 모르겠어요. 지금 끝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동북공정을 하고 있어요.
다 고구려 역사예요. 고구려 역사, 고구려 땅이에요. 그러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왜 동북삼성이 나왔냐면, 일단은 대한민국과 북한이 통일하면요, 마음대로 거래를 할 수 있겠죠. 마음대로 다닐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게 북한하고 동북 중국이 친하잖아요. 북한하고 중국이 친하면요, 여기에 있는 동북 삼성에 있는 먹거리가 아주 풍부해요. 특히 연변소 같은 경우는 우리 한우랑 같아요. 키우는 방식이요. 글쎄요, 저는 뭐 <laughs> 소를 키워본 적이 없는데 어쨌든 연변소하고 한우랑은 비슷하다고 봐야 돼요. 똑같은 거는 전문가들이 판단하는 거고요. 일단은 미국소하고는 달라요. 냄새나는 미국소하고는 달라요. 미국산 소고기요. <laughs> 죄송합니다. 미국산 소고기하고요. 중국 연변산 소고기랑 한우랑 키우는 방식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맛도 비슷할 거고요. 맛있어요. 네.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 있는 물가, 중국산 먹거리들이 가격이 싸잖아요. 가격이 싸잖아요. 그러면 미국산 것보다 미국산이 엄청 비싸잖아요, 다. 그러면 이 싼 것들을 갖다가 자, 그러면 중국산을 여기서 북한으로 통해서 유통을 하고, 북한 거를 북한에서 또 우리 한국으로 통해서 유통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도 먹거리를 싼 가격에 유통을 해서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비행기요. 비행기. 비행기도 여기서 중국에서 바로 북한하고 통일하면 바로 이제 가까운 거리, 가까운 시간에 비행기를 타고, 혹은 이제 기차가 통하면 기차로도 또 다닐 수 있고요. 그리고 비행기는 북한을 직접 북한을 통해서 바로 이제 한국에 올 수 있는데요. 지금은 어떻게 해요? 여기 아마 다른 거리로 장춘인가? 거기를 통해서 돌아서 이렇게 와요. 그러면은 2시간 걸려요. 2시간. 연결 비행기요. 그런 식으로 이제 짧은 거리를 이렇게 안 다니고요. 장춘 통해서 이렇게 2시간이나 걸리지 않고요. 북한으로 바로 이제 지나가면 시간도 짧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경제 면에서 이득을 봅니다, 우리가. 하지만 그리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요. 한반도 평화요. 아까 전에는 경제적인 면을 얘기했는데요. 이번에는 평화적인 면. 국방안전. 국방안전, 평화적인 면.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가 자주적으로 민족 통일을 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데 누가 방해하나요? 일본하고 미국이 지금 방해하고 있잖아요. 일본은 지금 수출 규제로 협박하고요. 미국도 이제 뭐 방위비 인상으로 해서 협박을 하고요. 어쨌든 이 나쁜 두 나라가 제국주의 놈들이 예? 예? 지금 삥 뜯어 가지 못해서 공짜로 삥 뜯어 가지 못해가지고 난리를 칩니다. 응? 자기네들 열심히 일을 하지 않고, 응? 우리가 열심히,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밤낮으로 일하는 거를 삥 뜯어 가려고, 응? 어떠한 못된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못됩니다. 그래서 아주 아주 나쁘고요. 그렇죠, 국민들. 자, 그러면 우리가 평화를 지키려면요. 지금부터 저희 생각인데요. 우리가 촛불민주주의로 혁명해서 개혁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촛불민주주의는 국가와 국민이 싸움입니다. 국가가 국민을 책임 안 지고 핍박 못 살게 굴면은 국민이 촛불로 들어서 응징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국가와 싸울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 어느 나라나 다 마찬가지예요. 이때까지 노무현 대통령이나 김대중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 빼고는 그 다른 대통령이었을 때는 다 국가는 국민을 짓밟고 국민을 등쳐먹고 국민을 삥 뜯어먹는 그런 국가였었다면 다른 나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나라도 중국도 뭐 대놓고는 미국이나 뭐 일본처럼 대놓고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국가는 인구가 많으니까, 중국은 인구가 많으니까 그래도 국가는 국가대로, 정부는 정부대로, 백성은 백성대로 따로 사는 거 그런 체제입니다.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북한은 아예 독재국가이고요. 독재국가. 독재국가라는 거는 김씨 가문이 대대로 1인자 자격, 1인자 자리를 지킨다 그 말이에요. 북한은 김일성은 김일성 영수님이라고 김일성 수령님이라고 하시는데 민족의 태양, 우리의 민족을 위해서 민족을 통해서 나라를 위해, 민족을 위해 싸우신 민족의 태양, 응? 민족의 태양은 맞습니다. 우리 민족의 태양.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신처럼 모시는 건 아니잖아요. 응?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도 이렇게 신처럼 모시나요? 똑같은 거는 있네요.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도 김씨고 김일성도 김씨고.
그렇다고 해서 대대로 그 자녀들까지, 예? 그 자녀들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자녀들까지, 예? 신처럼 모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쵸? 이런 체제는 잘못됐다 그거예요. 그 누가 봐도 잘못됐다 그거예요. 이건 완전히 조선시대입니다. 이건 완전 조선시대. 조선시대, 이래서 조선시대가 망했잖아요. 이런 체제이기 때문에 망했잖아요. 이거는 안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촛불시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촛불시민 연대를 하자 그 말이에요. 제가 국가와 국민은 다르기 때문에, 지금은 문재인 대통령님은 지금 국가와 국민은 국민이 한 편이 되었어요. 한 몸이 되었어요. 그 전에는 국가와 국민이 따로였었잖아요. 응? 국가는 국가대로, 국민은 국민대로. 국가는 국가대로 열심히 자기 호주머니에 집어넣고, 국민은 자기 호주머니에 넣으려고 도둑질을 했었고, 국민이 세금을 도둑질했었고, 국민은 열심히 자기 국만 안 죽으려고 밥그릇을 챙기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는 국가대로, 국민은 국민대로 살았고요. 하지만 지금 문재인 대통령님은 국가는 국민을 위해서, 재산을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해주시고요. 국민은 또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돈을 법니다. 일을 합니다. 그러면 촛불시민연대를 해서 북한도 촛불시민하고 일본은 지금 완전히 이전에 우리 대한민국 이전에 그런 것처럼 국가와 국민은 분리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도 우리나라처럼 촛불시민 연대를 해서 일어나라 그 말이에요. 일어나서 이 일본 정부를, 국가의 이런 시스템을 바꾸고요. 미국도 국가와 국가와 국민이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국민들도 우리나라처럼 촛불시민 연대를 해서 일어나서 이런 체제들을 바꾸면요. 바꾸게 된다면 우리 한반도 평화가 안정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 평화가 안정이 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왜 우리 한반도는 다른 나라의 이런 촛불시민이 다른 나라가 우리 다른 나라의 국가 정책이 우리나라랑 무슨 상관이 있냐면요. 일본이 그 기득권 세력이고 미국이 기득권 세력이고 극우 세력, 미국의 극우 세력끼리 여태까지 그랬잖아요. 미국의 기득권, 일본의 기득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기득권, 응? 미래통합당 이렇게 세 나라의 기득권들이, 예? 끼리끼리 끼리끼리 이제 나라끼리 나라의 나쁜 놈들이란 나쁜 놈들끼리 모여서 국민들을 삥 따뜯었잖아요. 응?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도 이런 체제가 우리나라처럼 바꿔야지 이 일본하고 미국이 더 이상 우리를 넘보지 않아요. 이런 시스템 바꿔야지 넘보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한반도를 바뀌려면요. 일단은 지금 우리가 제일 문제가 뭐냐면 미군 철수해야 돼요. 미군은 반드시 철수해야 돼요. 미군이 왜 반드시 철수해야 되냐면요. 일단은 미군이 있음으로 해서 주변 국가들이 계속 우리나라를 지켜보고 있잖아요. 미군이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한반도가 전쟁 날 수 있는 그런 전체적으로 공포감을 준단 말이죠. 공포감. 언제 전쟁이 일어나나. 언제 전쟁이 일어날까봐 우리 온 국민들이 계속 걱정하고 있잖아요. 응? 그래서 한반도 평화를 한다 그러면은 일단은 한반도 지키기 위해서는 미군이 일단은 집에 가야 돼요, 미군이. 자기네 나라로 가야 되고, 그리고 미군이 우리 나라에 있음으로 해서 화학 무기들이 있음으로 해서 그리고 인천 같은 경우도 인천 미군 부대에 있었던 그 땅들도 다 황폐화 됐잖아요. 죽은 땅이 됐잖아요. 죽은 땅. 그 땅을 쓸 수 있나요? 응? 그럼 각종 오염물질들, 응? 우리 지금 평택에도 이렇게 있는데, 평택에도 지금 우리 몰래 계속 나쁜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 몰래, 우리 모르고 있는 사이에도 나쁜 일을 하고 있어요. 수질 오염. 수질 오염. 미군이 있음으로 해서 수질이 오염된다는 거죠. 그리고 화학물질. 그리고 안에 있는 어떠한 세균, 유해되는 바이러스 세균들. 이게 언제 폭발할지 몰라요. 폭발하면 주변 다 죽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건 미국이 지금 행패를 부리잖아요. 자기가 거대한 나라라고 주변 국가들, 이라크랑 전부 국가들, 중동이나 아프리카 다 세상 세계 다 자기가 자기가 다 손보고 찝쩍거리고 가만 평화롭게 이렇게 가만 내버려 두지 않잖아. 우리끼리 그냥 잘 살게끔 만들어 놓지 않잖아요. 이건 미국을 하고 싸우려면요, 우리 대한민국이 혼자서는 힘이 힘들어요. 일단은 미군이 철수되고, 응? 미국이 죽어야지 미국이 자기 주제를 알고 갑질하지 않아야지만 우리가 한반도 평화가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미국을 상대해서 어떻게 싸우냐 하면은요, 촛불민주시민 연대를 해서, 일단은 대한민국, 북한, 일본도 교육을 해서 촛불시민으로 해서 정상적인 국가로 만들고, 정상적인 국가 체제로 만들고, 일본도 교육을 해서 우리랑 한편이에요. 그러면 일본, 북한, 중국은 당연히 미국이랑 이제 경쟁하는 나라니까 당연히 우리 편이겠죠. 그럼 러시아 등 베트남, 등 이런 동아시아 국가들이 힘을 합쳐서 미국이 더 이상 우리 동아시아를 넘볼 수 없게끔, 한반도에서 동아시아를 넘볼 수 없게끔, 그러고 동아시아를 넘어서 동북아, 그리고 중동, 세계가 미국하고 우리끼리 약소 국가들끼리, 힘이 없는 국가들끼리 힘을 합쳐서 미국하고 싸우는 겁니다. 미국하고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를 위한 실현, 세계 질서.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계속, 국가 주석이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세계 질서를 지켜야 된다고. 어? 세계 질서. 그리고 정의. 여기서부터 생기는 겁니다. 어? 정의가 바로 여기서부터 생기는 겁니다. 세계 질서, 세계 이런 문화, 자유문화, 세계 보호무역, 자유보호무역, 이런 거 모두가 도덕성을 지키는, 도덕성과 윤리를 지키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반도 평화를 지키려면 일단은 이런 전체적인 세계가 아예 이런 시스템이 여태 강대 국가들끼리 패권 싸움으로 해서 약소 국가들이 피해를 받던 국가들이 일어나야지 우리 한반도 평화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핵, 그리고 미사일, 총, 모든 살인을 하는 이런 살인을 하는 이런 물건들은 다 없애야 합니다. 없어져야지 평화가 오는 겁니다. 핵하고 미사일이 언제 또 터질지 몰라요. 언제 어느 순간 터질지 모르니까 아예 그냥 있으면은 우리가 걱정이 되고 신경 쓰이잖아요. 그리고 있으면은 자연을 파괴하고 그리고 요즘에는 바다를 응? 상대로 또 싸우는 전쟁이 있는데, 그래서 바다에서 있는 이런 오염물질도 우리가 바다에 있는 생선들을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생선, 바다에 있는 해물, 생선 다 우리가 먹는 그런 안전 먹거리들이잖아요. 이런 거를 더 이상 자연환경을 오염시키는 이런 물건들을 제발 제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좀 이거를 논문을 써서 응? 써주셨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한반도 운명의 강의는 여기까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